이런 걸 사오셔가지고 이게 건강한지 안 한지 봐달라고 하는데, 당연히 이거 헬프님들이 아, 안녕하세요. 윔 스튜디오의 내분비내과 전문의 우창윤입니다. 요새 말차가 엄청 유행이에요. 해외에서도 뭐 정말 탑스타 제니님이 이제 말차를 이제 뭐 커피 대신 이렇게 마신다 이래가지고 해외에서도 뭐 굉장히 더 유행이 되기도 했는데, 말차 뭐 녹차 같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커피 대신에 마시기도 하는데, 말차가 정확히 왜 이런 맛이 나고 어떤 어떤 효능들을 가지고 있고 이게 정말 좋기만 한 것인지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아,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뒤에서는 제가 저희 피디님이 <laughs> 준비해 주신 말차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.
아니 이게 어떻게 거품이 나?
시중에 나와 있는 말차를 이용한 또 여러 제품들이 있어서 얘네 진짜 괜찮은 건지 제가 성분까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
피디님이 드시고 싶어 사신 거 아니에요?
먼저 요새 그 말차 굉장히 좀 유행인 것 같아요. 저도 실제로 좋아하는데, 일단 말차랑 녹차 이게 딱 보시면요, 그쵸, 다르죠. 말차는 이제 가루로 오고요, 이제 녹차는 이렇게 아시는 것처럼 잎을 쪼개가지고 이렇게 말려서 건조한 형태로 이렇게 오잖아요. 이 말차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과정에서부터 찻잎을요 그늘지게 해가지고 키운 다음에 그거를 분말 형태로 만들어서 한 이제 한 일 그램, 이 그램씩 아예 이제 풀어가지고 이 잎 전체를 마시는 형태이고요. 녹차는 아시는 것처럼 햇볕에다가 이 찻잎을 키워가지고 건조시킨 거를 물로 우려내가지고 먹는 거예요. 여기에서 햇볕이 들어가잖아요. 이 햇볕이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어요. 찻잎이 자라는 과정 속에서 L-테아닌이라는 게 햇볕에 의해서 활성화되는 효소에 의해서 카테킨으로 바뀌거든요. 이 과정에서 햇빛을 막아버리니까 카테킨이 감소하고 L-테아닌이 올라가는 거예요. 이 카테킨이라는 게 쓴맛과 떫은 맛을 만들어요. 이 맛이 약간 좋아서 녹차를 마시는 게 있죠. 말차는 이걸 아예 분말로 만들어서 같이 마시는데 훨씬 더 맛이 세게 올 수 있잖아요. 카테킨이 많아지면은 떫은 맛이랑 쓴맛 때문에 맛의 전체 조화가 깨져버리는 거예요. 이거를 막으려고 햇볕을 가려서 이제 그늘에 키우는 건데, 그 과정 속에서 오히려 이제 맛이 좀 부드러워지고 감칠맛이 좀 올라온다고 해요. 녹차의 맛과 이 말차의 맛이 거기에서 좀 차이가 일단 있는 거죠. 그리고 햇볕을 가렸잖아요. 광합성이 당연히 감소하겠죠? 이 찻잎들은 더욱더 이 광합성을 하고 싶어 가지고 엽록소를 합성을 더 많이 하게 돼요. 엽록소가 많아지니까 이 말차의 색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쁜 말차 녹색이 되는 거예요. 말차 라떼나 뭐 말차 마시는 거 보면은 그 색이 되게 우리가 이쁘다고 느끼는 그 녹색 있잖아요. 그게 사실 이 찻잎들이 어떻게든 이 햇볕을 좀 보려고 만들어낸 엽록소의 색을 이쁘다라고 느끼고 굉장히 힙하게 마시고 있는 거죠. 또 영양적인 측면에서도 워낙에 녹차야 뭐 다 아실 거예요. 항산화 효소가 굉장히 많고 뭐 적당량의 카페인도 들어있어서 커피 대신에 약간의 그 카페인을 위해서도 마실 수 있는 차 한 잔이다 이렇게 알고 계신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녹차는 사실 우려낸 거잖아요. 그런데 말차는 분말채 다 마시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굉장히 강점과 또 약점이 생겨요. 장점은 뭐냐? 평균적으로 한 세 배 정도 더 농축된 형태로 말차를 마시면 우리가 즐길 수 있다고 해요. 살면서 우리 해로운 거 많이 먹잖아요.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잠도 못 자요. 그럼 세포들의 항산화 스트레스가 많겠죠. 우리가 좀 식품으로서 달래줄 수 있는 좋은 항산화 물질들을 녹차로도 할 수 있지만 말차로든 더 농축된 형태로 우리가 직접 섭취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, 또 다른 장점은 카테킨이 적은 대신에 L-테아닌이라는 이제 아미노산이 많다고 했잖아요. 이게 우리 뇌에서 이 알파파를 좀 올려주는데 진정, 이완 이런 걸 시켜줄 수 있다고 해요. 말차에는 카페인도 같이 들었죠. 사실 이 카페인은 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부작용이 있어요. 긴장도를 올리고 이런 것들을 L-테아닌이 보완해주면서 차분한 각성을 유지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차가 좀 말하고 있어서 뭐 이런 요인들 때문에 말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죠. 말차는 녹차를 농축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이해하기 쉬운데, 그렇기 때문에 생기는 단점들이 있어요. 식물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정말 다양한 식물 유래 화학물질들이 있거든요. 우려낸 게 아니라 분말로 만들어 전체 다 섭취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한 세 배 정도 섭취할 수 있다고 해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특정 식물 유래 물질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좀 속 불편감이나 좀 구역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고요. 이런 식품 화학 물질들의 농도가 좀 높기 때문에 하루에 한두 잔 정도를 마시기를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말차는 원산지와 어떤 회사에서 어떤 설비를 가지고 이 말차를 만들었는지도 굉장히 잘 보셔야 돼요. 이건 그나마 찻잎 눈에 보이는 거를 우려내가지고 찻잎 자체를 먹진 않잖아요. 근데 이거는 분말로 만든 걸 그냥 먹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디에서 자랐냐에 따라서 뭐 잔류 농약이라든지 중금속 같은 게 달라질 수 있겠죠. 그리고 어떤 회사에서 가공했느냐에 따라서 혹시라도 좀 해로운 물질 등 들어갈 여지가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신뢰할 만한 원산지와 신뢰할 만한 회사에서 만든 제품을 드시는 게 말차는 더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커피랑 비교하면 좀 어떨까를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, 이걸로 카페인 대체할 수 있을까? 이걸 좀 궁금해 하세요. 우리가 보통 커피 하면은 카페인 때문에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. 말차랑 커피를 비교하면은 얼마를 넣었냐에 따라서 너무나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커피 한 잔에는 회사마다 너무 다르긴 해요. 말차 같은 경우에는 좀 연하게 탄 커피 한 잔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카페인을 커피로 마시는 거랑 이 말차로 마시는 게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. 어떤 분들께 조금 더 커피보다 말차로 카페인을 먹는 게 좋을 수 있냐면은, 카페인에 좀 민감하신 분들, 마시고 나서 좀 이런 불안이나 긴장이 조금 올라오시는 분들은 말차로 이제 카페인을 섭취하시게 되면 커피 한 잔보다 조금 더 더 낮은 카페인을 마시면서 L-테아닌을 같이 마시기 때문에 약간 이완과 진정 효과가 있어요. 커피 마시면 난 이후에 너무 피곤해 하시는 분들 말차로 카페인을 섭취해 보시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죠. 이론적인 배경을 설명드린 거예요. 그러면은 말차가 이제 좀 사람들이 건강에 좋다, 왜냐면 뭐 녹차 농축해서 먹는 거니까 얼마나 좋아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실제 시중에 있는 말차 제품들 제가 얼마나 건강하지 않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걸 사오셔가지고 이게 건강한지 안 한지 봐달라고 하는데, 당연히 이거 헬프님들이, 아, 닥터프렌즈. 이거 당연히 소비자분들이 맛으로 드시는 거지 이거를 건강한다고 생각하신 분은 없을 거예요. 약간 그 씁쓸한 맛으로 드시는 걸 겁니다. 당연히 그냥 이거는 뭐 초코고 이거는 과자고 과자고 빵, 뭐 과자죠. 당연히 당연히 에이 이런 거를 헷갈려 하실 분 없고, 맛의 어떤 그 초이스로 접근을 하시는 거고, 혹시라도 건강할까라는 기대는 당연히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뒤에 이게 워낙에 해악이 커요. 탄수화물과 당류, 뭐 다양한 트랜스 지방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있고 이게 첨가물들 너무 많아서 말차로 어떻게 커브 칠 수 있는 그런 게 당연히 아닙니다. 이건 정말 선호도의 문제. 하지만 저는 안 드셨으면 좋겠다. 차라리 말차 라떼나 말차를 드시자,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. 피디님이 드시고 싶어서 사신 거 아니에요? 약간 좀 의심이 되네. 에이씨. 네, 저 사실 말차 밖에서 먹는 건 좋아하는데 해보는 건 처음이거든요. 제가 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론상으로는 한 일, 이 그램 하라고 하는데 한 이 정도 넣고요. 따뜻한 물을 살짝 해가지고 막 휘저으래요. 그러면은 거품이 생긴다고 합니다, 여러분.
M자 모양으로 섞더라고요.
뭐 M이면 어떻고 동그라미면 어떻습니까? 저희는 뭐 윔이니까 W로 해도 괜찮고 뭐 다르려나? 모르겠네. 거품이 난다고? 아니, 거품이 날 전혀 그런 게 안 보이는데? 아니 이게 어떻게 거품이 나? 이게 맞나? 진짜 이렇게 말차 라떼를 해먹는다고?
비슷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.. 이게 뭐야? 맞아? 아, 그래서 사람 불러야 돼. 맛을 한번 봐볼게요. 음, 나쁘지 않은데? 짜잔. 꽤, 이 정도면 정성이다. 과연 이 정도의 정성을 넣은 말차 라떼 맛은?
연해. <laughs> 엄청 연하네. 아, 우유 이거 반만 할걸. 아, 뭐야 이게. 연해.
마, 망한 것 같습니다.
여기서 놓고 이렇게 저으면 안 되나? 안 녹았어. 급하게 넣으니까 우유에 또 바로 안 녹네. 아, 괜히 이거 녹여서 넣는 게 아니구나. 쉽지 않다. 아, 이거 배워야겠네. 저희 윔쉐이크가 이번에 사실 말차 맛을 준비하고 있어요. 이 말차 가루가 앞서 말한 대로 좋은 항산화물질들이 많기 때문에 말차 쉐이크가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제 검은콩 맛이랑 초코맛만 있었는데 세 번째 맛으로 말차 맛을 준비하고 있어서 제가 최근에 말차 맛을 진짜 많이 봤어요. 진짜 너무 많이 봤어, 말차 맛을. 그랬는데 이거는 좀 연해. 연합니다. 말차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맛도 많이 봤고요. 그러면서 관심이 더 생겨서 이렇게 어, 여러분들과 이 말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. 약간 연한 <laughs> 말차 라떼가 되긴 했지만 네, 이것마저도 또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연하네. 엄청 연하네.